젤리곰 TV입니다. 자, 저번에 문장러쉬 아니지, 요번에 문장러쉬지. 요번에 문장러쉬입니다. 자, 저번에 오림 주문서를, 축복받은 오림 주문서를 해갖고 엄청 좀 이득을 봤죠. 근데 이제 9짜리 오림 액세서리가 떡락하는 바람에 그냥 본전을 잘 띄운 것 치고는 본전을 친 것 같습니다. 근데 요번에 이제 새로운 이벤트 문장업 문장이 돌아왔습니다. 전부 다 투사 문장은 갖고 있는데 수호 문장이 없어서 수호 문장 가격이 6짜리가 100만원 정도 하거든요. 120만원. 그 다음에 7짜리가 400만원 정도 합니다. 근데 요번에 이제 문장 확률업 해가지고 문장 러쉬를 이제 이벤트로 나왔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투사 문장, 이건 솔직히 없는 사람들 이야기지 이거 안 합니다. 다 수호 문장을 합니다. 수호 문장이 비싸기 때문에. 투사 문장이나 명부 문장 같은 경우에는 6짜리를 한 40만원 정도면 구할 수가 있고요. 수호 문장은 6짜리를 40만원에 못 구합니다. 못 구하고 100만원 정도, 100만원 이상을 줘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하지만 이벤트가 떴기 때문에 100만원 이하로 구할 수가 있겠죠, 아마도. 근데 지금 뭐 여러 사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6수호 문장 가는데 현금 100만원이 필요하답니다. 100만원. 그 정도가 평균적으로 확률적으로 들고 7수호 문장을 가는데 470만원 정도가 든다네요, 확률적으로. 그런데 이제 오늘 이제 이벤트기 때문에 제가 한 확률을 알아보기 위해서 원래 한 50장, 100장 가려고 했는데 이제 30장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 구입을 해놨고요. 이제 이벤트 기간 동안에 5에서 8 문장의 인챈트 성공 확률이 증가한답니다. 12월 26일까지. 자, 그러면 이제 얼마나 할 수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전에 했던 그 9오림을 띄운 그 자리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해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자, 30만원치 하나에 15개에 5만원입니다. 현금 5만원. 5만원인데 한, 둘, 셋, 넷, 다, 여. 해봤자 30개, 30개, 90개밖에 안 됩니다. 90개가 현금 30만원입니다. 자, 다 찾아서 찾는다. 자, 90개 찾아. 자, 90개로 지금 지 캐릭은 투사의 문장이 있습니다. 지금 6 투사의 문장이 있고요. 6 수호의 문장만 있으면 이제 6 합성 문장으로 이제 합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목표는 30장에 6을 띄우는 건데, 근데 사람들이 전부 다 100장에 이거를 6을 하나를 본다고 하니까 평균적으로 개대박이겠죠? 뜨면. 일단은 그 수호문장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쫙 까서 일단 만땅을 까서 일단은 5짜리까지, 4짜리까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4짜리가 몇 개 뜰 것인지. 자, 같은 슬롯에 착용하고, 오, 하나 날라갔죠? 하나 1 뜨고 하나 날라갔습니다. 1! 내가 알기로는 1 가는데 확률이 50%라고 알고 있습니다. 50% 더 되는 것 같은데. 아, 2, 1, 1, 1, 1, 1, 1! 오, 잘 뜨고 있어. 50%라서. 그렇지. 안 날아가면 사람이 아니지. NC가 그렇게 허술하게 해놓을 수가 없지. 호. 요거 날아가면 1, 1, 1, 1, 1. 떴어. 좋아. 안 띄운 거 있나? 1, 1. 오케이, 떴어. 오케이. 1은 잘 뜨네. 1까지는 막 찔러 되겠는데? 좋아. 자, 2, 고아. 하나 날아갔고. 그렇지. 그렇지, 또 날아갔어. 오케이, 2, 2. 오케이, 2. 날아갔고. 오케이, 2. 2까지는 그래도마 좀 잘 뜨네요. 오케이, 또 2. 오케이, 2. 오케이, 2까지도 잘 뜨는 것 같아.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야. 그냥 막 찔러야겠어. 날아간다. 오케이. 지금 반 정도 가갖고 2 몇 개 떴냐. 오케이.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3, 3, 2.
오! 좋아. 좋아. 오케이! 4! 일단 4 갖고 타이밍이었죠? 2. 오케이, 3. 오케이, 4 2개. 와, 빡세다. 진짜 빡세네. 6 뛰기 힘드네. 4 2개 떴으니까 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다 까도 될 것 같은데? 좀 남네. 빨리 날리고. 와, 빡세다. 좋아. 2개 날리면 돼. 오, 2개 날라갔어. 이러면 다 깔 수 있죠? 딱! 이러면 딱 맞춰서 다 깠습니다. 일단 4 2개 떴고요. 하... 오케이. 오, 너무 많이 날아가는데? 1짜리가? 1짜리 이렇게 날아가면 안 되는데? 오케이. 와우, 하나 날아갔어. 1, 2, 하나 날아갔고, 날아갔고, 1, 2, 연타 2. 아, 연타 3 안 되네. 1, 연타 2, 연타 3, 연타 4, 연타 5! 아, 5. 5에서 하나 날아갔죠? 연타 1! 아, 이런. 1, 2, 좋아. 자, 가자. 3! 1에서 너무 쪼는가요? 아닌 것 같은데. 2짜리 날아갔어. 좋아. 좋아. 오. 좋아. 야, 5짜리가 그래도 3개는 떠야 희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너무 날아가는데? 오, 잘못 클릭했는데 떴어. 와, 3.
2, 2, 2, 2, 4, 4, 3, 3. 타이밍이다. 두 개 날라갔지? 아니네. 두 개 날라갔어. 그렇지! 타이밍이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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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오케이. 오케이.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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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날아갔죠? 오케이. 3까지는 그래도 잘 뜨는 게 아닌가? 오. 오케이. 오케이. 4짜리 2개에 3짜리 8개라. 끝날 때까지 6짜리 하나 뽑는 게 목표인데, 와, 5짜리 하나도 안 떠서. 오케이! 4짜리. 같은 자리 하면 안 되겠지. 아, 밑에 자리도 안 되는구나. 4, 4, 4. 오케이! 4, 4개. 4, 4개. 자, 클릭 존나 하다가, 졸라 하다가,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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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클릭 졸라 하다가, 클릭 졸라 하다가, 클릭 졸라 하다가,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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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어? 어? 진짜 타이밍이다. 와, 못 떴어. 이제 잘해야 돼. 이제 잘해야 돼. 오케이! 5 하나에 4, 4개. 5짜리 하나만 더 뜨면 돼. 5짜리에서 한 번만 더 붙으면 목표 달성이야. 아. 자, 한 번 버리고. 5짜리 2개. 5짜리 2개. 하, 전화 클릭하다가 옆에 거 돌리면 안 뜨더라고. 날라갔죠? 제발 한 방에 가자. 자, 아! 다 날라갔어! 씨!
아, 30장에서 5짜리 2개 띄우고 끝났네요. 아, 어제 연달아서 문장 이벤트인데요. 문장 이벤트 어제 30만원 해가지고 무과금 됐죠. 무과금 되고, 자, 이제 50만원 더 받아서 해보겠습니다. 자, 50만원을 더 받아. 지금 벌써 50, 이거 한 개에 만원인데 벌써 10개 해놨고요. 이거 받아서 일단 6 하나를 무조건 띄워야 되는데, 아, 6 띄우는데 지금 100장이 든다고 하죠. 현금 100만원. 자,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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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자, 갑니다. 일단 까고. 좋아. 하하. 예, 꿀자리를 저 전용 꿀자리로 가보겠습니다. 전용 꿀자리로. 짜잔, 여기 저 전용 꿀자리죠. 여기서 오림 다 띄웠죠. 가볼까. 자, 일단은 3까지는 그냥 달려보겠습니다. 3은 어차피 1에서 내가 쪼아봤자 어제 그거 1에서 쪼아봤자 1은 잘 뜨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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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2에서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니야? 오호, 졸라 나르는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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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은 50% 확률인가? 엄청 잘 뜨더라고요. 좋아. 뭐야, 다 날라가. 오호. 그렇지. 과연 3이 그렇지. 3 하나, 3 둘. 그렇지. 3 셋. 몇 개 깐 거지? 몇 개 까서 3 넷. 150개 중에 40개 까서, 40개 가서 3 5개라. 40개 까서 3 5개. 좋아. 좋은 건가? 자, 40개 까서 3 5개. 3 5개. 뭐야? 오, 1짜리가 4개 날랐어? 좋아. 좋아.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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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좋아. 그치. 3짜리 3개. 1, 2, 3, 4. 아까보다 좀 적게 갔죠? 왜냐면 5칸이니까. 좋아, 좋아. 아, 졸라 안 뜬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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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1짜리 50%인데 1짜리에서 멸망하면 안 되는데. 하기야 뭐 6 띄우는 게 중요하지. 3개 날랐어. 그렇지. 4 하나. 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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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호, 호. 좋아. 다 이지. 그렇지. 3. 그렇지. 3. 오, 이게 3. 3. 요번에 좀 잘 뜨는 것 같은데? 한 개 날라갔고, 좋지. 3. 오케이. 3, 3, 3. 좋아.
이게 하나에 15개에 5만원이니까 하나에 4,000원입니다. 4,000원. 현금 4,000원을 이렇게 그냥 뿌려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짜장면 한 그릇이 이렇게 날아가면 짜장면 한 그릇이야, 한 그릇. 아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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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망했다 이번 판. 2짜리 다 날라갔어. 이럴 때 그래 4를 가야지. 우와, 우와, 와, 3짜리 하나 건졌어? 좋아. 한 개, 두 개. 그렇지, 세 개. 그렇지. 와, 역시 마지막에. <laughs> 마지막에 다 뜨네. 마지막에 다 떴다. 와, 야, 생각보다 많이 안 뜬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안 떴어. 8개니까 일단 다 깎고요. 와, 그렇지. 4. 존나 날아가는 타이밍에 하나 딱 찔러가지고 4 뛰어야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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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날라갔고, 날라갔고, 붙었고, 날라갔고, 붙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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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갔고, 날라갔고, 날라갔고. 그렇지. 4. 일단 4짜리가 나오고 있어요. 날라갔고, 붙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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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갔고, 붙었고, 붙었고, 날라갔고, 아하, 날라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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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4. <laughs> 재물 졸라 주죠. <laughs> 재물. 날라갔고, 붙었고, 붙었고.
그렇지, 4. 야, 이제 3짜리만 남았네. 아니네. 그렇지, 4. 4짜리가. 그렇지. 3. 4짜리가 과연 몇 개 뜰 것인가? 5짜리, 4짜리, 5짜리 일단 4, 4, 와. 아, 여기서 5짜리 3개 떠야 된다. 와, 5짜리 2개 떴어. 아! 와, 5짜리 2개 떴다, 씨. 야, 80장 해가지고, 어제 30장 해가지고 5짜리 2개 뜨고. 와. 있어, 안 맞아. 와. 와, 80장 무과금? 하. 아, 떠야 된다, 떠야 된다. 야, 여기서 좋은 거라도? 에이. 와, 5짜리 2개. 와. 와, 못 보겠다, 못 보겠어, 못 보겠어. 이거냐, 이거냐. 이건가. 와, 떠야 되는데. 리. 와, 힘들어 이거. 와. 찔렀나? 와! 떴어! 와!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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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떴어!
6수문장 떴어! 떴어! 야, 씨! 떴어! 야, 결국에 가져간다! 야, 결국에 가져갔어! 야, 80만원에서 6수문장 하나에 5수문장 하나 남겼습니다. 나이스! <laughs> 대박! 역시 꿀자리. 자, 이제 이거 6수문장은 합성을 하고요. 5수문장 팔아먹어야지. 팔아먹으면은 한 3, 40? 3, 40만원 받지 싶은데. 와, 시급했다 진짜. 원래 확률이, 와, 확률이 100장 하면은 6짜리 하나 나온다 하더라고요. 와, 진짜 시급했다. 내가 밑에 거 찌르려다가, 아, 위에 게 감이 존나 와가지고 위에 거 찔렀는데 떠뿐다. 와, 지렸다 진짜. 지렸어. 자, 아, 씨, 지렸다 진짜. 와, 지렸다. 자, 이게 확률 내가 얘기를 해주자면은 지금 문장 강화 up 확률이라서 그럭저럭 뜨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벤트 전에 한 120만원 정도 했는데 요 6짜리 수호 문장이, 그런데 지금도 한 100장 줘야 띄운다고 하니까, 근데 제 입장에서는 사는 거보다는 100장 주고 찌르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하고 또 하나가 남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면 두 개 뜰 수도 있고 못 뜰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하나 하는 게 낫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하, 이제 합성을 하러 가볼까. 육투사 문장이랑 육투사 문장이랑. 아, 지렸다 진짜. 육투사 문장이랑 수호 문장을 합성을 해봅시다. 이거 지금 합성하려고 키우는 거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투사의 수호 문장, 자, MR6에 근거리 데미지 2, 근거리 명중 3, 이제 마방 6, 이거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냥은 이렇게 이런 시스템인데, 그런데 맞네. 방어력이 2 늘어나고 마방이 6 늘어나고 합성을 하면 지리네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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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지렸죠? 6투사 문장입니다. 와, 육수화의 투사 문장. 아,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오림도 다 했는데 투사 문장까지 끝내버렸습니다. 자, 일단 확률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100만원 정도 생각하고 6 띄우려면 하십시오. 근데 뭐 짧게 짧게 해갖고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